안녕하세요. 뜨니언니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데요. 원형 수세미를 떠보도록 할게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근데 다이소에서 수세미 털실을 사놓고도 수세미 뜨는 걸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 연습은 수세미 실이 아닌 일반 실로 할 건데요. 수세미 실로 처음부터 뜨면 이런 잔털들 때문에 이런 코가 잘 안 보여서 헷갈릴 수가 있어서 일반 다이소 이런 이 핑크색 실을 가지고 왔어요. 이걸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매직링을 만들어야 되겠죠. 매직링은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실 걸고, 새끼손가락에 실 걸고 검지로 내려와서 세 번째 손가락에 고리 걸어서 바늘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실을 걸고 내려오죠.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매듭을 사슬을 한번 이렇게 쳐줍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가 매직링 처음 시작이에요. 처음 시작. 이 상태에서 원형 수세미 기본 사슬 3번이 시작됩니다. 원형 수세미 1단 시작해 볼게요. 1단은 사슬 3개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바늘 이 두께를 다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좀 더 힘 빼시고 이 사슬 3개로 시작하고 한길 긴뜨기를 11번 할 거예요. 한길 긴뜨기를 11번을 이 링 안에 넣어줄 거예요. 이 사슬 한 번을 한 번으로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총 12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 하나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를 11번, 총 12번이에요. 개수 체크해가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한 번으로 카운트했죠. 그 다음 한길뜨기는 한 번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줍니다. 넣고 바늘을 빼면 바늘 위에 실이 3개가 걸려 있어요. 세 줄이. 이 상태에서 2개씩 빼주는 거예요. 2개 빼고 또 2개 뺍니다. 다시 실을 걸고 링 안에 넣고 걸어서 나오면 실이 3줄이죠. 이 상태에서 2개 빼고 또 2개 빼줍니다. 그럼 총 한길뜨기 지금 2개를 했지만 사슬까지 3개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12개 만들어 볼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열두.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꼬리실을, 이 꼬리실 있죠? 꼬리실을 당기면 이렇게 이 부채꼴처럼 이런 모양이 탄생을 합니다. 꼬리실을 당겼을 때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됐죠? 이게 지금 1단을 뜬 거예요. 1단. 1단. 일단 마무리를 해줘야 되겠죠. 일단 마무리를 어떻게 하냐면 사슬 세 번째 빼뜨기를 합니다. 빼뜨기. 처음에 저희가 사슬 3개, 3코 떴잖아요. 3코. 한 코, 두 코, 세 코 떴죠. 이 세 코, 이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나와요. 나오는데 안 나오네요. 잘. 다시 이렇게 나왔죠? 이 상태에서 이 구멍에다가 쏙 이렇게 빼주면 빼뜨기가 된 거예요. 빼뜨기. 그럼 이렇게 되면 1단이 완성됐습니다. 자, 2단. 2단도 사슬 3개로 시작해요. 사슬 3개로. 뒤에 꼬리실은 신경 쓰지 마세요. 2단 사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코를 늘려줄 거예요. 한 코에 2개씩 들어갑니다. 한길긴뜨기가 2개씩 들어가요. 지금 사슬 3개 지금 들어간 게 한 줄이라고 했죠? 그럼 두 번째 한길긴뜨기를 같은 구멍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같은 구멍에 한번 감아서 같은 구멍, 이 구멍에다가 넣어서 넣어서 실 감고 빼주고 실이 세 줄이 됐죠? 이 상태에서 두 개, 또 두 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지금 하나의 구멍에 두 개의 라인이 생겼죠? 두 개. 이렇게 코 늘림을 해서 한 바퀴를 삥 둘러줄 거예요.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을 한번 감고 다음 코 여기죠? 여기 코에다가 사이에다가 넣고 세 줄일 때 또 두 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들어갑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감아서 그 코에 동일하게 두 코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 있을 때 두 개 만들고 또 감아서 두 개 쏙 빼줍니다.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여기까지, 이 마지막 코까지 완성시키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왔는데요. 여기서 2단 마무리는 처음에 떠줬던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해줄 거예요. 2단을 두 코씩 다 똑같이 떴다면 24코가 나오거든요. 24코인 상태에서 첫 번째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에다가 넣고 빼뜨기 해줄게요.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라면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되죠? 동그랗게 이런 모양이 되죠? 이게 이제 수세미 털 실로 했었을 때는 또 촘촘하고 잔털이 많아가지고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연습하다 보면 손에 익거든요. 이대로 한번 따라서 원형 수세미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단 시작할 건데요. 똑같아요. 사슬 세 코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는 한 구멍에, 첫 번째 코 한 구멍에 두 개 넣고 한 개 넣고 두 개 넣고 한 개 넣고 이걸 한 세트로 할 거예요. 처음에 이 사슬 세 개 뜬 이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가 하나만 들어갑니다. 하나만, 하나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가 두 개 들어갑니다. 두 개. 힘 빼고 바늘 끝까지 활용하세요. 다음에는 한 코 들어가겠죠? 한길긴뜨기 하나, 코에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거를 반복해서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삥 둘러서 떠주고 왔어요. 마지막에 하나로 끝나면 맞아요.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렇게 떴을 때 이렇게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하나가 떠지면 맞습니다. 여기서도 마무리는 첫 번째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줄게요. 이렇게 빼뜨기. 빼뜨기를 하면 또 이렇게 모양이 되죠. 동그란 원형 모양이 됐죠. 이번에는 4단을 할 건데요. 4단도 사슬 3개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셋. 3개로 하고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2개 하나 하나 이렇게가 세트예요. 2개 하나 하나, 2개 하나 하나가 세트입니다. 그러면 여기 사슬 3개짜리가 들어갔으니까 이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를 넣어볼게요. 한 바퀴 두르고 같은 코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하나하나라고 했죠? 그 다음 코에 하나, 또 그 다음 코에 하나, 이렇게 네 개가 한 세트예요. 2개 하나 하나, 2개 하나 하나, 4개가 한 세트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같은 코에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하나, 또 하나, 이렇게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이렇게 삥 둘러주고 오겠습니다. 4단도 마찬가지로 사슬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코에서 빼뜨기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서 딱 들어가서 실 감아서 나오면서 빼뜨기 됐죠? 그럼 동그라미 이렇게 원형이 됐죠? 이 상태에서 마지막 5단 들어가겠습니다. 5단도 사슬 3개로 시작합니다. 바늘을 다 활용해 주시고 둘, 세 개. 이번에 5단은요. 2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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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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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5개가 한 세트로 보시면 돼요. 그럼 다 돌고 오면 60코 정도가 되거든요. 2개, 하나, 하나, 하나. 그러니까 첫 번째 코에 2개 들어갔고 한 코씩, 한 코씩, 한 코씩 이렇게 해볼게요. 한길 긴뜨기입니다. 한번 실을 감고 들어가서 이렇게 세 줄 만들어주고 두 줄 빼고 또 두 줄 빼고 그 다음에 하나씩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하나, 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 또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하면 5개죠? 하나, 둘, 셋, 넷, 5개. 이게 한 세트예요. 이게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5개 한 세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2개 들어가야 되겠죠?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또 5개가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보이시죠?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주고 마지막에 똑같이 사슬 세 번째에서 빼뜨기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마무리하시면 끝이 나요. 거기다가 고리를 만들어도 되고 고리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데요. 저는 수세미로 사용할 거라 고리를 만들지 않았었는데 고리 만들고 싶으신 분은 사슬 15개로 만들어도 됩니다. 그것도 또 보여드릴게요. 자, 한 바퀴 삥 돌고 오겠습니다. 짜잔! 이게 전부 다 완성된 모습이에요. 5단까지 떴어요. 1단, 2단, 3단, 4단, 5단. 이 링은 없어도 돼요. 고리는 없어도 되는데 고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지막에 빼뜨기 했잖아요. 빼뜨기 한 상태에서 사슬 15번에서 마지막에 묶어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고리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 수세미실이 아니어서 이렇게 다 정확하게 보이잖아요. 이거를 수세미실로 떠보면 똑같이 떴어요. 이런 모양이거든요. 지금 뭔가 더 풍성해 보이죠? 이렇게 잔털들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더 풍성해요. 이 수세미는 고리를 만들지 않았어요. 고리를 만들지 않았고 비슷하게 똑같이 떴는데 조금 더 힘을 짱짱하게 줘서 떴더니 이렇게 좀 더 수세미가 작아졌어요. 보시면 약간 차이가 있죠? 이렇게 차이가 있죠? 이 원형 기본 수세미가 가장 설거지하기 부담 없더라고요. 한 손에 이렇게 막 사용하기도 좋고 예쁜 봉지에 넣어서 포장해서 선물하기도 좋아요. 다음에는 벚꽃 모양으로 만든 꽃, 벚꽃 색깔로 만든 이렇게 꽃수세미 만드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꽃 모양 수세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